수도권의 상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값 평균이 대출 금지선인 십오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다섯 채 가운데 한 채는 매입할 때 대출을 받지 못하는 건데요. 하위 이십 퍼센트인 저가 아파트값 상승세는 더 가파르게 진행되면서 주택시장의 상향 평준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원 광교신도시의 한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공시가격이 올해 초 구억 원을 넘어서며 종부세 부과 대상이 됐는데 지난 구월 십팔억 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집주인들이 매매 호가는 계속 올리고 있지만 실제 거래로 이어지는 건 한 달에 한 건 남짓한 상황. 십오억 원이 넘는 집은 대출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출이 안 되니까 거래가 될 수가 없지. 누가 십팔억짜리를 현찰을 다 주고 사겠어. 그 전에도 집에 대출이 있었을 건데 대출이 없었다고 하면은 더 플러스 더, 더 있는 상태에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지 않은 거죠.
지난달 경기와 서울, 인천 등 수도권 상위 이십 퍼센트의 평균 아파트값은 십오억 삼백칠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평균 십억 원을 넘어선 뒤로 지난해 구월 십이억 원을 돌파했고 올 들어 십삼억 원을 넘어 지난달 대출 금지선인 십오억 원이 깨진 겁니다. 수도권의 저가 아파트는 상대적으로 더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올해 일월 일억 구천만 원대를 보였던 수도권의 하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지난달 이억 칠천구백여만 원까지 올라 십 개월 만에 칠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저가 주택의 급등세로 인한 고가 주택과의 가격폭 축소로 집값의 상향 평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어, 서울에서 벗어나서 내 집 장만을 하려는 삼십 대들의 수요가 어, 경기 인천으로 몰렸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바람에 중저가 아파트들까지 동반 어, 급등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어, 주택시장의 상향 평준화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소득 대비 가파르게 상승하는 집값과 대출 규제 강화 기조로 실수요자들의 주택 매수세는 당분간 더 움츠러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